자, 오랜만에 년 기념서가 나와가지고 오늘 한번 뽑아볼게요. 나머지는 몇 장 없긴 한데 우선 전설 한 장이랑 어, 비담 두 장까지는 있어요. 어, 신비 다섯 장도 까버릴게요. 아! 시작부터 이셀리아 좋지 않아요? 자, 신비 이렇게 깎고 비담. 역시 개 구린 것만 나왔죠? 전설도 바로 깔게요. 오성은 나올 리가 없. 전 어차피 이것보다는 칠 주년 기념서에서 오성이 나오길 노리고 있으니까. 자, 리스트는 대충 짜놨고요. 뽑아보도록 할게요. 가자! 여기서 오성 한 두세 개 정도 나오겠죠? 아, 뭐 거지 같은 게임이다 했어. 지금 사십 장 정도 깠는데 지금 번개 한 번도 안 쳤거든요? 아, 진짜 어이가 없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칠 주년이라고 힘들게 던전 돌아가면서 한 딴 한 딴 인장 겨우 모아가지고 백 장 정도 사서 들뜬 마음으로 진짜 한 장 한 장 조심스럽게 까고 있는데, 아, 어? 역시 욕해야 뜨는 건가? 아, 사성이라도 떠서 기쁘네요. 오케이, 나머지 육십사 중 중에서 오성이, 오케이, 오! 번개 이렇게 치면 오성인 확률이? 어, 사성이고요. 오성이 우선 라인업 바꾸고, 자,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. 육십이 장 중에서 과연 번개가 어느 정도 칠지? 더럽게 안 뜨네. 번개가 뭐 이렇게 한 번은 뭐, 뭐 딱 뜨, 어? 제발 제발. 아, 또 풍족한. 아니, 사성만 또 겨우 세 개 뜨면서 뭐 이렇게 번개가 안 쳐. 똥게임이네.